오늘 오전 안성훈은 멋진 슈트 차림으로 신라호텔에 갑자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팬들은 그의 돌발 등장에 흥분하며 안성훈이 신라호텔에서 어떤 특별한 일정을 갖고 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그의 매니저는 안성훈이 오랜 시간 동안의 친구의 결혼식에 참석하기 위해 호텔에 왔다고 밝혔습니다. 바쁘게 지내는 그의 일상에도 불구하고 안성훈은 가족과 친구들과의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 항상 노력합니다. 안성훈의 친구의 결혼식에서 그는 특별히 축가를 부를 것을 제안받았습니다. 안성훈이 무대 위로 올라가 마이크를 잡자 하객들의 환호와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결혼식에 참석한 사람들은 대부분 안성훈의 노래를 기다리고 있었기에 그의 노래가 시작되자 모두가 열광적으로 응원하며 즐겼습니다. 공연이 끝나자 안성훈은 신랑과 신부에게 따뜻한 축하의 인사를 전하며 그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랐습니다. 더불어 안성훈은 친구에게 제주도 여행 상품권도 선물로 전달했습니다. 이 선물 덕분에 친구는 바로 제주도로 신혼여행을 떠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성훈의 이런 섬세한 배려는 그의 인품의 깊이를 잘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또한 안성훈은 음악계에서도 그의 활약이 두드러지며 빛나고 있습니다. 현재 음악 분야에서 동료인 정동원이 일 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안성훈의 무대 활약이 얼마나 훌륭한 시너지를 발휘할지 모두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성훈에 대한 우리의 열정과 사랑이 계속해서 그를 응원하며 성장하게 해주길 바랍니다. 오늘도 안성훈에게 따뜻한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세요.